칠십오 패치 티어 리스트 정리해왔습니다. 이번 티어표는 시즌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인천 통계로 제작되었으며 이런저런 통계를 종합해서 tier를 나눕니다. 픽률 영 점 삼 퍼센트 이하 실험체들은 제거했습니다. 시즌이 바뀌고 전장이 생겨나게 되면서 기존의 킬 캐치가 아쉽지만 딜은 보장되는 실험체들의 tier가 올라갔습니다.
기
그 중에서도 팔이 길어 같은 원거리 딜러 상대로도 딜하기 어려운 엠마, 윌리엄의 폼이 심상치 않습니다. 먼저 아르카나 엠마는 운석, 생나, 전장 싸움에서 높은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다
특히 전장이 생기면서 리스크 큰 생나 싸움을 가볍게 할 수 있게 되었고 지역 점거 능력이 뛰어난 엠마이기에 안정제 셔틀을 점거만 해도 승리 확률이 매우 높아져 첫 번째 전장은 꼭 참가해주고 있습니다.
고 저 다
또한 여제에 달린 한파가 너프받고 더문 플러스 스카디 팔찌로 후반템을 변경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고
윌리엄은 프리시즌부터 투척 무기의 탄수 제한이 없어져 무기를 여러 개 만들 필요도 없고 전장에서 아드레날린 플러스 연막탄에 달린 열정 스택으로 안정제 셔틀을 통해 예열하기가 쉽고 야구공 스택도 손쉽게 쌓을 수 있습니다.
고 로
쌍검 재키는 현재 근거리 딜러 중에 딜적으로는 최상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
물론 오브젝트 주도권은 같은 일 티어 라인 실험체 중 낮긴 하지만 야생동물을 통한 성장으로도 딜이 모자라지 않기 때문에 전장, 오메가, 위클 정도만 참여를 하고 나머지는 곰 사이클을 돌리며 성장만 해도 됩니다.
만
제니는 평타 빌드 쪽에 너프가 있었지만 아직까지 평타 스증 둘 다 좋은 모습이며 활은 짧지만 근접하는 적을 받아치기 좋아 전장에서도 좋습니다.
며
클로에는 성장 공격력과 수다르사나의 조종으로 승률이 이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실비아는 후반을 갈수록 거리 조절 능력이 뛰어나고 시야만 잘 따놔도 하이에나나 잘 크지 못한 실험체를 잡아먹기 좋습니다.
고
라우라는 일 티어 라인에 있는 엠마, 윌리엄, 제니, 클로에를 잡기 힘들기에 자연스레 tier가 밀렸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카운터가 많은데도 이 정도 tier가 나온다는 건 라우라의 체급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드리아나는 가챠 아이템의 의존도가 낮은 편에 속하고 긴 스킬 사거리를 통해 kill을 주워먹기도 쉬워 평균 kill이 높습니다.
고
이바는 최근 hotfix를 받기 전에는 승률이 이십사 퍼센트까지 나오는 미친 성능을 보였지만 성장 스증 퍼센트가 꽤나 많이 깎여서 승률이 팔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만
마이는 전장 승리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클라다의 반지와 너무 잘 어울려 픽률이 이 위인데도 굉장히 높은 승률을 기록해서 hotfix로 클라다의 반지가 너프받았습니다.
려
투척 시셀라는 점차 폭탄과 Q스킬의 체력 소모량, 보정 일 퍼센트 등 다 짜잘짜잘하게 너프를 받아 별다른 타격 없이 일 티어 상위권을 달성했습니다.
량 다
아이작은 hotfix의 성장 방어력을 버프받은 직후 픽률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마이의 부활과 함께 영혼의 단짝인 리오도 다시 채용하면서 tier가 상승했습니다. 듀오에서의 제니는 스중으로 많이 쓰이는 편이고 높은 보정치로 채용률이 높은 원거리 딜러입니다.
고
암기해진은 활해진보다 받는 피해가 이 퍼센트 적어 생존력을 높이기 위해 대부분 암기해진을 쓰고 있습니다. 레이피어 카멜로는 무기 스킬 일 타를 맞춰야 이동기를 쓸 수 있는 쌍검보다 즉발로 이동이 가능한 레이피어를 채용해주고 있으며 난전에 강하고 누워있는 적한테 궁을 쏘면 피가 많이 차기 때문에 유지력도 좋습니다.
다 며
지난 티어표에서 국밥이라고 소개했던 글러브 현우는 입히는 피해량 사 퍼센트의 너프, 성장 기본 공격 증폭의 너프까지 더해서 다른 일 티어 실험체에 비해 밀리는 성능이 되었습니다.
는 부와 서
단검 재키는 타 무기군보다 성장 공격 속도와 성장 기본 공격 증폭이 높고 교전 지속시간이 길며 평타 때릴 기회가 많은 듀오 모드 특성상 초진동 나이프에 달린 열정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다 고 상
제니는 지금 실험체 자체의 성능이 좋은데 스쿼드 보정이 근딜급으로 높게 잡혀있어서 안 쓸 이유가 없는 든든한 딜러입니다. 쌍검 캐시는 성장 수준이 버프받기도 했고 수처로 인한 포커싱 능력이 뛰어나며 쌍검을 채용해서 이동기가 하나 늘어나 단검보다 유연하게 상황을 대처할 수 있습니다. 바바라는 궁극기 쿨 타임이 버프를 받으며 확률이 낮은 것만 빼면 받아치기도 좋고 광역딜러 치고 보정치도 높아 딜도 잘 나오며 폐사율도 낮습니다. 키아라는 헌신 특성과 탱템을 들러 앞라인으로 채용하기도 하고 흡혈마를 들고 수중으로 딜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험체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입문용으로 쓰기 좋은 실험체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권총 아야는 궁극기의 광역기술로 한타에서 강점을 보이며 씨씨기가 풍부한 아군이 있으면 더블유를 맞추기 쉬워져서 꽤나 높은 픽률로 채용되고 있습니다. 테오도르는 출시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이 티어권을 달성했습니다. 궁극기의 빠른 이동속도로 아군이 적딜러를 무는데 수월하고 사거리가 길기에 안전한 supporting이 가능하며 난이도가 높지 않아 빠르게 높은 티어를 달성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칠십오 패치 티어 리스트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I've been crazy, been thinking for too long now. Better take on the world with two arms now. Got